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귀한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 망대에서 망대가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과, 포도원에 포도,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는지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에 들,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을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에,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리니 채, 자라, 나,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 하나의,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아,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보호하심이 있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서 십구 장까지는 예루, 예수님이 예루살렘까지 들어가, 들어가는 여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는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라는 말씀과 무화과 나무 비유, 안식일에 여-, 한 여인을 고치신 사건, 천국에 대한 비유와 좁은 문으로 들어갈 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아, 보았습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는 회개에 대한 말씀, 그리고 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천국에 관한 말씀이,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구 절에는 또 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예수님 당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질문을 하게 되죠. 빌라도가 제물을 드리는 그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께 묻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은 실로암 망대가 무너지며 열여덟 명이 죽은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너희 모습을 먼저 되돌아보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십니다. 이 사건에 대해 유대인들은 그들이 죄가 있어서 그러한 재앙이 내린 것이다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건보다 너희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돌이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비유를 통해서 지금 너희에게 임박한 심판이 이와 같음을 말씀하십니다. 농장 주인은 하나님, 포도원 지기는 예수님, 또 무화과 나무는 바로 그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 서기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지칭한 것이죠. 주님 앞에 돌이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해 잘려버릴 수밖에 없는 그들이지만 중보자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심판이 뒤로 지-, 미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현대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팬데믹과 인종 갈등 등 수많은 문제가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어려운 상황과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향한 그 비난의 시선과 질타보다 앞서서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나는 그들을 정죄하고 있진 않은지, 혹시 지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에 힘쓰기보다 세상의 열매에 더 관심을 갖고 그것을 맺기 위해 노력하고 있진 않은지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남의 눈에 티끌보다 내 눈에 들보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은 십 절에서부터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맞춰져 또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먼저 안식일에 꼬부라진 여자를 고치시는데 이때 안식일에 이러한 기적을 행하지 말라라고 회당장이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이 말에 예수님은 열여덟 해 동안 사단에게 매인 이 여자를 안식일에 노임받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겨자씨와 누룩에 관해, 누룩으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이것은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놀랍게 확장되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시고 또 이것이 천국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사건과 천국에 관한 비유, 그렇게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이 변화되는 사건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천국이 보여지게 되고 또 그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 그 사람을 통해 전파됨으로 천국의 확장이 확장되는 것이 이와 같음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한 사람이 복음, 복음의 씨앗을 가지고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참고 인내하며 분노하기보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드러내고 전하기 시작한다면 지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고 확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우리가 이렇게 천국을 이루기 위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화를 내기보다 참고 사랑하며 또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는 데 있어서 내가 그것을 받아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받아주고 또 선으로 악을 이겨, 이겨나가는 것, 참으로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그렇게 십자가에서 그 모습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그 좁은 길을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좁은 길을 따라 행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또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악한 것들이 우리들을 붙들고 우리들이 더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그 좁은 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더욱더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또 그 한 걸음을 떼는 것이 너무나도 무거울 때도 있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을 보고 기억하며 다시 한번 그 말씀대로 따라 살기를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나라가 이 땅에 나타난 것을, 천국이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나타난 것을 하나하나 보면서 하나하나 이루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